자, 마지막입니다. 이제 이번 이벤트의 마지막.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제 티어 3와 각성 무제한 이벤트에서 티어 3 쪽을 이제 해봤는데, 각성은 무제한입니다. 그래서 재료가 많으시면 무제한으로 찍을 수 있고, 티어 3처럼 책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엠크랑 크리스탈이랑 또 엠크랑 크리스탈이 아니죠. 각성 크리스탈이랑 엠크랑 gemstone이었나? 각성 gemstone이었나? 아무튼 뭐 그것만 있으면 정말 각성은 무한으로 찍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시청자들과 미리 뽑아본 각성 추천 캐릭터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뿐 절대 정답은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시청자들과 뽑아본 내용이기 때문에 아예 얼토당토한 내용은 아닐 겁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이 손해가 없는 선택을 하기 도움이 되기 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은 될 수 없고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안젤라. 아, 진짜 안젤라 할 말 많아요. 정말 무소과금 덱에서 유니폼만 사줘도 바로 당장의 버프로 기용이 될 만한 안젤라. 유틸에서 정말 추천당할 법합니다. 일단 최우선 과제지 않을까요? 그리고 요번에 각성 선택권에서 안젤라가 들어갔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얘가 좀 더 몸값이 좀 더 올라간 느낌? 각성 선택권에서 얘를 고를 수가 있었다면 좀 몸값이 내려갔을 텐데 각성 선택권에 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최우선적으로 찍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사이드인 것 같습니다. 슈퍼빌런 피증이 갖고 있는 애이기 때문에 극레얼에서도 지금 기용이 되고 있고 PVE에서 전체적으로 쓰이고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최우선적으로 찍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베타레이빌. 베타레이빌은 PVE에 들어가야 되나 util로 들어가야 되나? PVE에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봐요. 얘는 이번에 각성 기준이니까, 각성 기준이면 해도 화염 피해, 아니 뭐 유니폼이 없어도 전기 피해 증가 리더를 갖고 있고, 유니폼 입히면은 화염 피해 증가 리더에다가 또 버퍼까지 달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가 딜도 되고 리더도 되고 버퍼도 되고 그냥 3박자 3진기를 다 갖고 있는 애기 때문에 거의 뭐 안젤라급의 성능을 갖고 있는 애라서 최우선적으로 추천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 티어 4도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얘는 각성에서 최우선 원투를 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사타나. 뉴비분들이 항상 질문하시는 게 있는데요. 바로 사타나가 왜 이렇게 요즘 많이들 쓰나요? 라는 건데, 이게 한정판 유니폼이지 않습니까? 내가 알기로 이거 한정판인데? 한정판 맞나요? 한정판이었던 것 같은데? 한정판이라서 얘가 한정판 유니폼으로서 진그레이랑 화피 리더, 화염피해 리더 진짜 많이 쓰이긴 합니다. 근데 얘가 없어도 얘가 있고요. 고펜도 있고 화염피해 리더를 좀 대체는 가능한데 얘가 좀 더 효율성이 좋다라고 해서 얘를 좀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그래서 한정판 유니폼이 있다라 그러면은 각성 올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예, 근데 얘가 한정판이 없다고 하면 대체제로 고펜이랑 베타 레이빌이 있기 때문에 예, 이런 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콜로서스. 콜로서스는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추천은 뭐 해주셔가지고 뽑긴 뽑았는데 얘를 굳이 각성 가야 되나 싶기도 해. 어차피 PVP에서 얘 그냥 토템 아닙니까? 요즘 별로 쓰이지도 않고 티어2 갖다 그냥 토템 갖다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니야? 토템 셔틀로다 그냥 피감 버프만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각성으로 따지면 얘가 좀 쓰임은 있긴 하지만 뒤로 빠지지 않을까? 예, 저 뒤로 빠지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다음 데즐러. 얘 누구예요? 얘 신규 캐릭터인가요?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 분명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극레얼 좀 뛰시고 관심 좀 있으신 분들은 얘 각성 내달라고 개거품을 물었습니다. 엑스맨 사이드의 버퍼 아닙니까? 유일 버퍼는 아니죠. 예, 폴라리스가 있으니까. 엑스맨 사이드에서 지금 극레얼에서 든든한 국밥처럼 버프를 주고 있는, 개지리는 버프를 갖고 있는 데즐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보다 엑스맨 주력 덱을 쓴다 그러면 얘가 좀 더 앞쪽으로 가야겠지만 엑스맨이 많이 없다 보니까 안젤라보다는 못할 것 같고요. 2순위 정도 가지 않을까 싶어요. 전 개인적으로. 네, 그래서 이 정도 사이드, 네, 버퍼이기 때문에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엑스맨 키우실 분들은. 다음. 아, 또 나왔네요. 서울대 나왔는데 백수이네. <laughs> 얘도 여기 끼면 안 되긴 해. 서울대 백수가 또 나왔는데 진짜 그래요. 얘 박사학위 따놨는데 또 취업을 못해갖고 집에서 그냥 방바닥 긁으면서 저같이 그냥 한량처럼 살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딜은 좋습니다. 만약에 각성 캐릭터 중에 딜이 없다, 속성 딜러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휴토가 답이 될 수는 있겠으나 지금 메타에서는 휴토를 쓸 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하지만 딜러가 만약에 필요하다면 휴토 뽑는 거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음 아이언 니, 아, 아닙니다. 플라잉 니, 아, 아닙니다. 예. 아이언 뿅뿅이. 예, 아이언 뿅뿅이도 각성으로는 꽤 쓸만해요. 리더도 되고 버퍼도 되고, 예, 리더계의 휴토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가 또 이제 버퍼로 같이 쓰려면 이제 블래스트 애들이랑 또 어울려야 되는 또 안타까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얘도 좀 뒤로 빠지지 않나. <laughs> 얘도 주변에 아까 전에 그 토르 설명했을 때 그랬잖아요. 토르가 고졸 출신인데 주변이 다 개인사라서 주변 애들이 워낙 잘 나가는 애들이라서 취업에나 뭐 어디 쓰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얘는 대학도 나왔고 사시 패스를 했는데 직장이 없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비호감 스택도 좀 많기도 하고, 근데 좋긴 하다. 능력치만 보면 나쁘진 않은데, 예, 그래서 각성은 찍어두면 나쁘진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음 크레이븐. 크레이븐은요, 얘가 한때는 반짝 빛났었던, 예, 약간 진짜 멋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닥터 옥토퍼스 그리고 그린 고블린이 그걸 뛰던 시절, 든든하게 시니스터 식스 애들을 묵묵하게 밀었던 크레이븐인데 요번에 다곡이 주자를 뺏겨버리고 그린 고블린 대신에 이제 좀 접근성 좋은 그웬풀이 그 자리를 차지하면서 얘가 이제 개떡락을 해버렸습니다.
<laughs> 개떡락을 해봤는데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각성 캐릭터 중에 난 그린 고블린 갖다가 그걸 뛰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아직까지 내가 스피드 빌런 쪽에서 아직 그엠플이 준비가 안 돼 있고 오히려 그린 고블린을 먼저 키우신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린 고블린 갖다가 극레얼 뛰시는 분들에게는 크레이븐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키워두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혹시 모르죠. 소니 영화 업데이트 됐을 때 원래 마블 퓨처 파이트는 거기에 관련된 업데이트를 안 해주긴 하지만 혹시라도 불쌍해서라도 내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뭐 우리가 번개 맞을 확률이라고도 하죠. 예, 그렇게 해서 크레이븐 유니폼 내주면서 뭐 어떻게 해줄지 모르겠지만 그럴 확률이 없겠지만 그래도 뭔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떡상을 바라볼 수 있는 크레이븐이 아닐까 싶고요. 다음은 로비 레이즈. 로비 레이즈가 생각보다 그 뉴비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은근 고인물들이 많이 쓰는 픽입니다. 오히려 사타나보다 좀 더 많이 쓰여요. 얘가 화피 버프를 갖고 있어서 진그레이 그리고 뭐 얘네들이랑도 같이 쓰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고스트 라이더 이런 애들이랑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요즘 속성 버퍼 계열이 좀 많이 뜨고 있는 편이라 특히나 화염을 쓰는 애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쓰임이 있고, 회피 무시? 회피 무시까지 생각하기에는 이제 너무 티어 4도 많이 나왔고 얘가 뭐 그렇게까지 뭐 중요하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 얘가 그리고 솔직히 얘가 딜러 사이드면 회피 무시를 플러스 점수 줬겠지만 얘는 이제 딜러 사이드도 아니고 어차피 그런 것 때문이라도 아, 진은 못 쓰나? 화염 타임 적용이라서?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는 좀 더 많이 쓰이는 편이라서 사타나랑 그건 비슷한 사이드이지 않을까요? 요 정도? 고스트라이더 쓰면 당연히 얘가 쓰이지 않을까. 고스트라이더랑 뭐 휴먼 토치 이런 애들 쓰일 때 좀 더 쓰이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진그레이한테는 못 쓴다고 하네요. 다음 미스틱! 미스틱도 원래 요 정도까지 갔어야 되거든요. 옛날에는 저 그엠플이 나오기 전까지 얘가 주자였습니다. 주자였고 얘가 또 떡락한 이유는 그거죠. 수정 캐릭터. 접근성이 별로 좋지가 않은 그런 이유 때문에 좀 많이 버림을 받아서 그엠플 나오면서 그냥 관짝에 못 박히긴 했었는데, 버퍼 사이드에서 쓸 수 있는 빌런 애들한테 버프가 들어가는 그런 버퍼 사이드가 있기 때문에 쓸만합니다. 아직까지는 각성으로 딱 <laughs> 티어 4 아니 80레벨 갈만한 존재는 아니다. 하지만 버퍼 사이드에서 각성으로 찍기는 괜찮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많은 추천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놓도록 웨이브도 버퍼 사이드인데 얘는 또 얘랑은 다르게 영웅 타입에게만 주는 그런 버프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얘가 네이머 전용 버퍼 뭐 이런 것도 있고 모공 리더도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요 정도 되지 않을까요? 요 정도 좀 되지 않을까? 아, 비슷한가요? 네. 뭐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웨이브를 주력으로 쓰는 그런 극레얼이 있나요? 그래서 조금 약간 웨이브가 다른 버퍼들보다는 솔직히 좀 많이 픽이 안 되는 느낌? 얘 말고 다른 애들 많거든. 뭐 슈리, 화폭이 주력으로 영웅 애들은 좀 그쪽으로 가기 때문에 얘까지 가는 경우가 잘 없긴 해요. 근데 찍어두면 분명 이득은 될 수가 있다라는 거. 또 뭐 네이머 업데이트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미 네이머 티어 4가 나와가지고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다음 대황바쿠. 아, 박수 치고 싶다. 황바쿠. 진짜 황바쿠 추천합니다. 어떻게 보면 안젤라보다 더 추천할 수도 있어요. 대황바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얘는 물리 리더도 되고요. 영웅 쪽 컴백, 영웅 컴백에서 유일무이한 버퍼입니다. 그래서 널 레전드 모드라든지 아니면은 저 메피스토 80단인가요? 80단쯤 가면 컴백 타입에서 버퍼 없어갖고 피똥 싸거든요. 근데 얘가 그것을 요번에 각성을 나오면서 해결해 줍니다. 얘 적극적으로 키우세요. 있다면 무조건 각성 찍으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아펙도 팀원 아펙까지 끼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예, 얘는 무조건 키우시는 게 맞아요. 전 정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어항 대가리, 어항 빌런 미스테리오인데, 미스테리오가 중요도는 여기까지 갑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까지 가려면요, 한정판 있어야 돼요. <laughs> 다음 여름 때까지 없으면은 뒤에 짱 박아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유니폼이 있다, 한정판 유니폼이 있다 그러면 얘가 무조건 앞으로 가야 됩니다. 얘가 지금 극레월 사이드나 뭐 PV에서 매그니토랑 쿵짝 맞추고 좀비닥스랑 쿵짝 맞고 그냥 NTR 해버렸어요. 그냥 니 미스테리오 쩔더라 하면서 매그니토가 갖고 있는 미스테리오 갖다가 닥스 딱 갖고 가고, 닥스가 가지고 놀다가 매그니토가 니 미스테리오 쩔더라 하면 또 갖고 가고, 그냥 여기저기 막 박혀갖고 막 돌림빵 당하는 그런 미스테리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정판 유니폼이 있다면 무조건 우선적으로 키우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발키리. 발키리 뭐 할 말이 있겠습니까? 워낙 많이 말을 했고, 예, 발키리는 뭐 얘기할 고 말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예, 각성. 뭐 뒤에 있는 애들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고스트 팬서 같은 경우에도 고펜이 근데 진짜 지리긴 해요. 리더도 되지만 버프도 되는 애. 진짜 요즘 메타에서 진짜 많이 쓰죠, 고펜. 발키리가 은근 요즘 많이 안 쓰이는 것 같고, 고펜이 좀 많이 쓰이고, 시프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쓰이지 않습니까? 요 정도? 이렇게 쓰이는 것 같은데. 안젤라랑 거의 뭐 발키리랑 거의 비슷하게 쓰이는 것 같고, 약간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얘가 고펜이 진짜 유니폼도 없는데 얘가 엄청 많이 쓰입니다. 고스트라이더랑도 많이 쓰이고, 저 징그레이랑도 많이 쓰이고, 진짜 화염 있는 애들 뭐 얘네들이랑 다 같이 쓰죠. 예, 요즘 속성 피해 버퍼 있는 그 피해량 증가 버퍼가 진짜 요즘 핫하기 때문에 특히나 그런 애들 다 유니버설이야. 그러다 보니까 많이 쓰이는 요런 느낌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오늘 정리를 요 정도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금 뽑아본 거는 각성 기준이기 때문에 티어 4 기준이랑은 다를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조건 정답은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에 빠진 내용이 있다면 댓글 통해서 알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좋은 선택하시길 바래요. 고맙습니다.